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요, 1차식이 들어있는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문자가 들어있고 숫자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분모가 들어있으면 식이 굉장히 계산이 어려워지죠. 이때 우리가 어떤 식으로 해야지 실수를 안 하고 정확하게 풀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 1차식의 계산에서 이 1차식이라는 게 뭡니까, 여러분? 1차라는 것은 문자가 있을 때 차수를 말하는 겁니다. 선생님 물어보죠, 여러분. x에 2가 있죠, 여러분? 여러분, 2승이란 것에 여기 차수는 얼마입니까? 숫자 2가 되겠다. 여러분 이해하십니까? 간단하죠? 그럼 여러분, y의 3승은 차수가 얼마입니까? 네, 3차가 되겠습니다. 가끔씩 계수랑 차수를 구분을 못하는 학생들 선생님 한번 정리해주죠. 자, 여러분, 얘는 2 곱하기 y의 3승에 더하기 y 더하기 3이 있다고 치겠습니다. 여러분, 얘는 보면요, 차수는 얼마입니까? 차수라는 것은 문자 위에 있는 조그마한 숫자를 말하는 거죠. 자, 3이 있고 여러분, 얘는 생략되어 있죠. 생략된 것은 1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식의 차수는 무조건 가장 큰 것을 기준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므로 이 식의 차수는 뭡니까? 3차가 되겠죠. 그리고 계수를 모르는 학생들이 있는데 여러분, 계수란 건 뭐냐면요, 문자 앞에 있는 곱해진 이 숫자를 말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y 3승의 계수는 얼마입니까? 네, 숫자 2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럼 y의 계수는 얼마일까요? 여러분, y 앞에는 y라는 것은 y의 2승 말하는 거죠. 아무것도 없죠. 여러분, 아무것도 없는 것은 숫자 2를 곱해진 것이 생략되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 계수는 1이 되겠죠. 그리고 우리는 3을 뭐라고 부릅니까? 3을 우리는 상수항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 1차식의 계산 문제 한번 1번을 볼까요? 자, 그럼 교재 문제 1번을 보면요, 실제로 문자 x가 하나가 있죠. 그런데 위에 조그만 숫자, 지수가 아무것도 없죠. 그럼 얘는 몇 차로 본다? 네, 1차로 보면 되겠습니다. 맞습니까? 아주 간단하죠? 자, 여러분 얘를 한번 계산해 볼까요? 여러분, 얘를 계산할 때 걸림돌 하나 있죠. 더하거나 빼고 싶은데 뭐가 다릅니까? 분모가 다르죠. 분모가 다른 것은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여러분, 분모가 다르죠? 여기 2하고 3하고 6입니다. 뭐로 통분할까요? 반드시 분모가 같아야지 우리가 더하거나 뺄 수 있죠. 네, 2하고 3하고 6의 최소 공배수인 6으로 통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때 6으로 통일할 때 주의할 게 있죠? 자, 여러분 분모 분자에다가 특히 분모를 6으로 고치려면 분모 분자에 똑같은 수 얼마 곱합니까? 네, 3을 곱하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 한번 잘 들으세요. 여러분 이거 하실 때 반드시 주의할 게 있는데 먼저 분자에다가 전부 다 괄호를 치시기 바랍니다. 되겠죠? 안 치고 되겠습니다. 알겠죠, 여러분? 괄호를 친 거랑 안 친 거랑 엄청난 차이가 나요. 반드시 주의할 게 뭐냐? 괄호를 치시고요. 자, 여러분 분모가 2인데 얘를 6으로 만들려면요, 분모 분자에 똑같이 3을 곱한다는 겁니다.
왜냐, 여러분 3분의 3은 결국은 1이죠. 여러분 식에다 아무리 1을 많이 곱한다 하더라도 식은 그대로죠. 맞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모양만 바꿔서 1은 3분의 3 똑같죠? 그래서 곱해주는 거고요. 괄호를 안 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여러분 어떤 친구들은 괄호를 안 치고 바로 이렇게 하죠. 그럼 뭐 됩니까? 여러분 9x-1이 되는데 여러분 괄호를 쳤을 때는 얼마입니까? 9x 전개하니까 마3이 되죠. 9x-1과 9x 마3은 엄청난 차이입니다. 그런 거 반드시 괄호를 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얘 6이죠? 그럼 얼마입니까? 이건 전개하니까 9x 얼마입니까? 빼기 3이 되겠죠. 맞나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중간에 식 볼까요? 얘가 3이 6이 되려면 분모 분자에 2를 곱해야 됩니다. 맞습니까? 2, 2는 얼마입니까? 4가 되겠죠. 마4를 전개 얼마입니까? 마4x가 되고요. 마4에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4가 되겠다. 맞나요? 저는 이 6 그대로죠. 바로 그냥 전개하면 되겠습니다. 얼마입니까? 더하기 5x 얼마입니까? 더하면 10이 되겠다. 맞나요? 잘했죠? 자, 이 분자를 한번 정리해보죠. 자, 6분의 나오고 여러분 항상 동류항끼리 계산하죠? 동류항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문자가 똑같으면 말하는 겁니다. 9x에서 4x를 빼니까 여러분 어때요? 보통 애들이 헷갈리는데 9x라는 것은 x가 9개가 있고 4x는 x가 4개 있다는 거죠. 빼니까 얼마예요? 5x죠. 이거 하니까 5x고 또 5x 더하니까 10x가 되겠습니다. 맞나요? 마3 더하기 4는 얼마죠? 1이죠? 1 더하기 10은 11이 되겠다. 그래서 답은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혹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분모 이렇게 나눠서 찢어가질 수 있죠. 얼마입니까? 6분의 10이니까 3분의 5x 더하기 6분의 11도 맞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식 계산은 간단합니다. 분모를 통분하고요. 분자를 고칠 때 반드시 괄호를 쳐서 계산한다는 겁니다. 잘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번 문제 2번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2번 문제는 한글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데요. 이것을 천천히 식으로 한번 옮겨보죠. X의 계수가 마이너스 5인 1차식이라 했죠, 여러분. 여러분 이 문제를 보자마자 여러분들은요 이걸 상상해야 됩니다. 자, 1차식의 모양 보통 어떠죠? 뭐 곱하기 x 더하기 무엇이 되겠습니다. 맞습니까? 그리고 차수는 여기 1이 되겠죠. 근데 여러분 x의 계수가 마이너스 5라 했죠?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5를 넣는 겁니다. 맞나요? 여기다 x는 1이라 했죠? 그럼 뭡니까 여러분? X는 2라는 것을 대입시킨다는 건 뭐냐면요, x를 앞으로 그냥 1을 쓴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어때요? 마이너스 5를 그대로 곱해주고 더하기 네모 나오겠죠. 근데 이게 얼마입니까? 이 값을 a라고 한다 했죠. 맞습니까? 그럼 여러분 이걸 어떻게 쓰죠? 곱하는 거죠? 마오 곱하기 2는 10이죠. 마시 더하기 네모는 a가 되겠습니다. 그쵸? 자, 두 번째 볼까요? 한번 x가 3일 때 식을 b라 했죠. 자, 똑같아요. 아까 여기 식 그대로 쓸 겁니다. 여기다 얼마 쓴다고요?
마이너스 그대로죠. 그대로 하겠습니다. 자, x를 3 넣으면 됐죠? 그럼 여러분 어떻습니까? 다시 여기 x가 3 넣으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5 곱하기 3 더하기 네모가 b가 되겠죠. 그럼 b는 얼마가 되죠? 자, 얘 b는 얼마입니까? B는 네모 마이너스 15가 됩니다. 여러분 a에서 b를 뺀다 했죠? 간단합니다. A는 뭐였습니까? 그대로 쓸까요? 마이너스 10 더하기 네모고요. 빼기. 여러분 반드시 괄호 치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뺄 때는 여러분 괄호를 안 치면은 나중에 전개했을 때 부호가 좀 바뀌는 경향이 있어요. 습관적으로 무조건 괄호를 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b 대신에 뭘 쓰면 됩니까? 괄호 치시고요. B 대신에 네모 빼기 15를 그대로 쓰면 되겠습니다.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지냐? 얼마죠 여러분? 네, 봐보세요. 이거 네모랑 네모를 빼니까 사라지죠? 그리고 마 10에서 마마 뿔이죠? 여러분 얘 전개합니다. 곱해주죠? 마이너스 얘는 1을 곱하는 얘기입니다. 마, 마, 뿔 15가 돼서 답 5가 나온다. 이해가시죠? 근데 여러분 만약에 괄호를 안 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이 괄호를 안 치고 여기서 만약에 그냥 볼까요? 그냥 A에서, 자 A죠 이게? A에서 뺍니다. B를 얼마? 네모 15를 쓰면요. 얘 사라지지만 마 10과 마 15를 계산해야 돼서 답은 마이너스 25가 나오겠죠. 완전히 다르게 됩니다. 이런 뭡니까? 답은요. 괄호를 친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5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계산할 때 천천히 정확하게 푸는 것을 많이 연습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실수가 많이 나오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문제 3번을 보겠는데요. 3번 유형의 문제도 시험에 정말 잘 나온 문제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칸이 쳐져 있는 네모 칸이 있는데 이 문제에서 볼까 한번? 대각선에 있는 거나 가로나 세로나 전부 다 합이 동일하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 가로는 이거죠. 이 더한 값 맞습니까? 이 더한 값은 세로끼리 더한 값 혹은 대각선은 이 방향이죠. 전부 다 같다고 할 때 A와 B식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 값이 얼마로 일정한지 먼저 그것부터 알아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계산합니다. 자, 여러분 계산해보니까 어때요? 이 가로줄이 완벽하게 나와 있죠. 이렇게 A, B는 아직 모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얘가 속한 이 줄은 계산하지 않습니다. 자, 먼저 이거 다 더해볼까요? 얼마입니까? 2x, 2x 사라지죠. 여러분 계산할 때는 동량끼리 먼저 그냥 암산해도 상관없습니다. 아시겠죠? 2x에서 2x 빼면 사라지고요. 6x 그대로 남죠. 더하니까 6x가 되고요. 마4y, 마2y는 마6y가 되겠다. 맞나요? 그럼 여러분 뭘 하죠? 우리가 이 식을 더했을 때도 여기에 있는 세로줄을 더할 때도 얘가 똑같이 나와야겠죠. 맞습니까? 그럼 해볼까요, 여러분? 이거 얼마입니까? 3x 빼기 2x는 x죠. 거기다 뭘 더해야 6x 나올까요? 네, 일단 5x를 더해야 됩니다. 맞습니까? 마 5y 하나밖에 없죠? 뭘 더해야 마 6y 나올까요? 네, 마이너스 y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b는 뭐냐? 이 식이 되겠죠.
맞습니까? 여러분 A도 마찬가지입니다. A도 이걸 더했을 때 이게 나와야 되겠죠. 먼저 2x 하나밖에 없죠. 뭘 더해야지 이게 나올까요? 네, 4x를 더해야 됩니다. 마 2y 마 6y는 뭡니까? 마 8y죠. 뭘 더해야 마 6y일까요? 네, 플러스 2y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뭡니까 여러분? 4x 더하기 2y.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선생님 지금 뭘 그랬죠? 괄호를 쳤죠. 여러분 괄호 치는 것이 뭐여야 된다고요? 습관적으로 나와야 됩니다. 맞습니까? 자, 빼기 얼마입니까? 괄호 치고 5x 마이너스 y가 되겠죠. 맞나요? 자, 계산해볼까요? 이거? 전개하죠. 얼마입니까? 마 5x, 마 뿔이니까 플러스 y가 되겠다. 자, 4x에서 5x 빼니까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x 나오죠? 2y에서 y를 더하니까 플러스 얼마입니까? 3y가 되겠다. 답은 마이너스 x 플러스 3y가 되겠다. 자, 여러분 그 다음에 문제 4번을 풀어볼까요? 4번 식은 이 문자를 x로 다 정리하는 식인데요. A라는 식은 x 빼기 2고 B라는 식은 x 플러스 1이죠. 이때 이 복잡한 식을 x로 표현했습니다. 이런 괄호가 많이 쳐져 있는 건요, 반드시 안쪽 괄호부터 푸는 게 중요합니다. 바깥쪽이 아니라 안쪽이죠. 자, 여러분 가장 안쪽이 누굽니까? 네, 괄호 보이시죠? 얘가 먼저입니다. 근데 여러분 얘가 정리하려면 정리할 게 없죠. 왜냐? A하고 B는 문자가 다르기 때문에 더 이상 계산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면요, 그 다음 괄호를 보는 겁니다. 그 다음 괄호는 여기까지죠. 좋습니다, 여러분. 풀어볼까요? 얘는 4b는 그대로고요. 마이너스를 곱하니까 부호 바뀌겠죠. 마이너스 7a 되고 마마는 뿔이죠. 플러스 3b가 되겠다. 맞습니까? 그럼 다 얼마 나오죠 이거? 해보니까 동료함께 더하니까 7b죠. 빼기 7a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복잡한 식 있죠? 이 식을 이거로 더 이상 안 보고요. 뭐로 본다고요? 네, 아래와 같은 식으로 본다는 거죠. 자, 그 다음 여러분 할 게 없죠? 그 다음 괄호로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자, 6a 그대로 쓰시고 여기 마이너스 붙어있죠? 그럼 부호가 전부 다 바뀌겠습니다. 맞나요? 그럼 얼마 나오죠? AA 보이죠? 13a가 되고 빼기 7b가 되겠다. 맞습니까? 여기까지가 13a 빼기 7b죠. 그쵸? 근데 여러분 또 마이너스가 있죠? 그럼 이거 또 부호를 바꿔주는 겁니다. 그리고 앞에는 15a 쓰면 되겠죠. 맞나요? 그럼 여러분 얼마입니까 이거? 15에서 13 빼니까 2a 더하기 7b가 되죠. 여러분 그 다음에 이제 a와 b 대신에 문자를 대입시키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것을 미리 a하고 b에 x를 대입시키면 어때요? 너무 식이 복잡하죠? 네, 그렇게는 안 합니다. 수학은요, 계산을 막 화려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계산을 최소화시키는 규칙을 찾는 겁니다. 되겠죠? 자, 2에 괄호치고 뭡니까? 여러분 중요한 건 반드시 괄호입니다. 그쵸? 반드시 이렇게 습관적으로 괄호치시기 바랍니다. 얼마 쓰면 되죠? 여기다 a 대신에 x 빼기 2를 쓰면 되시고요. 맞나요? 자, 그 다음에 뭘 씁니까? 더하기 7의 괄호를 치시고 b 대신 얼마입니까? X 플러스 2를 쓰면 되겠다. 그럼 이러면 얼마입니까 이거? 2x 마이너스 2가 되고 7x 플러스 7이 되죠. 답은 얼마입니까? 얘랑 얘 더하니까 9x 플러스 5가 되겠다. 간단하죠? 아시겠죠 여러분? 괄호가 많이 있을 때는 안쪽 괄호도 푼 다음에 정리를 쭉 해놓고 마지막에 문자를 대입해요.
자, 그 다음에 한번 문제 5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다음에 식을 정리하라 했죠? 자, 여러분 a 대신에 우리가 괄호를 치고 마이너스 2분의 1 넣을 수 있지만은 보통 이런 식은 어때요? 미리 이 식을 어때요? 아직은 정리가 안 돼 있죠. 정리를 먼저 하는 겁니다. 맞습니까? 자, 그럼 먼저 한번 정리해보죠. 그 다음에 대입시킵니다. 자, 여러분 뭐 보이시죠? 우리가 좀 헷갈리는 게 있는데 보통 이렇게 마 3분의 1이 있고 바로 괄호가 나오죠? 이 뜻은 뭐냐면요, 얘를 더하란 말이 아니라 사실은 곱하기를 생략했단 말입니다. 이런 괄호 앞에 있는 숫자는 절대로 더하기 빼기 보지 마세요. 무조건 곱하는 겁니다. 근데 곱할 때 뭡니까? 곱할 때 얘를 각각의 항에 전개해서 곱한다는 거죠. 그것을 까먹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거 얼마입니까? 곱하니까 마 3분의 1과 12. 여러분 문자를 곱할 수는 없죠. 숫자끼리 먼저 곱하는 겁니다. 얼마입니까? 그럼 마 3분의 12가 되고 a는 따라오고요. 얘를 얼마입니까? 마마 뿔이죠. 플러스 3분의 3이 되겠다. 맞나요? 정리 끝났죠? 여러분 이거 어떻게 정리할 수 있죠? 3분의 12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4가 됩니다. 부호 빠뜨리지 마시고요. 3분의 3 뭡니까? 1이 되겠죠. 그 다음 더하기 정리 얼마입니까? 2a가 되고 전개하니까 플러스 2분의 1이니까 1이 되겠죠? 맞나요? 자, 더 정리하니까 얼마예요? 마이너스 2a 더하기 2가 되겠다. 근데 여러분 a가 얼마라고요? 반드시 괄호 칩니다. 괄호 치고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마마 뿔이죠? 그리고 2분의 1은 1이니까 답은 1 더하기 2가 돼서 3이 나옵니다. 아주 간단한 문제죠. 그죠? 절대로 틀리면 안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6번 문제는요, 활용 문제가 되는데요. 이 활용 문제는 절대로 여러분이 막 풀지 마시고 내용을 한번 그림으로 그린 다음에 식으로 옮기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자, 한번 자세히 봐볼까요? 여러분 길이가 A미터인 트럭이 길이가 B미터인 터널을 지난다고 했죠. 자, 여러분 선생님이 이렇게 터널을 그려볼게요. 이 터널의 이 전체가 B미터라고 치겠습니다. 맞습니까? 자, 길이가 A미터인 트럭이 출발하죠? 여러분 딱 진입하죠? 트럭이 이렇게. 맞습니까? 근데 이 길이가 얼마예요? 이 길이가 A가 되겠다. 맞죠? 터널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쭉 통과해서 지나가겠죠. 맞나요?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에 통과한 트럭이 어때요? 여기까지 나가야지 통과하게 되겠다. 맞나요? 그럼 여러분 이 길이가 얼마입니까? A가 되겠죠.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요, 이 트럭이 실제로 간 거리가 얼마인지 궁금하죠? 쌤이 여기 트럭 앞에다가 깃발을 세워볼게요. 이 깃발이 움직인 거리가 실제로 트럭이 움직인 거리가 되겠습니다. 자, 처음에 트럭이 진입을 하죠? 그리고 마지막에 빠져나간 트럭이 깃발이 여기까지 오겠다. 그럼 여러분 이 깃발이 간 거리가 얼마입니까? 실제로 간 거리는 A 더하기 B의 미터가 되겠습니다.
맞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이게 거리죠? 거리는 여러분 거리는 뭐랑 같아요? 속력이 지금 600이죠. 곱하기 시간 t하고 똑같습니다. 무슨 말이냐? 1분 걸렸으면 어때요, 여러분? 분속 600m죠? 그러니까 1분마다 600m 가는데 2분 걸리면 어때요? 2를 곱하면 돼요. 왜? 2분 걸리면 1200m로 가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속력에다가 시간을 곱하면 전체 거리가 나온 거 알 수 있죠? 그럼 전체 걸린 시간은 뭐랑 같습니까? 600을 나누죠. 600분의 A 플러스 B가 전체 트럭이 지나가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은 조금 어렵죠? 나중에 우리가 1차 방정식을 활용때 배우니까요. 그때 다시 한번 복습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문제 되겠는데요. 이 7번 문제 유형은 굉장히 시험에 잘 나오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에 확실히 정리 한번 해보죠. 여러분 어떤 식에서 2x 마삼을 빼야 되는데 잘못해서 더했더니 결과가 5x 마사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때 원래 식을 구하시고요. 그 다음에 제대로 계산했을 때 결과가 얼마까지인지도 그거에 대한 좀 어려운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를 풀 때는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고요. 선생님이 알려주는 대로 기본으로 차근차근 밟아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식을 모르죠? 그래서 선생님은 그냥 네모라고 치겠습니다. 왜? 좀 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 A나 B, X, Y 하지 않고 그냥 네모나 칠게요. 여기서 2x 마삼을 빼야 되죠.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 결국엔 얘를 뺀 게 아니죠. 뭐 했습니까? 결국엔 얘가 바보같이 더했다는 거죠. 그럼 얼마를 더했습니까? 2x 마삼을 더했죠. 더하기, 여러분 반드시 C가 더할 때는 뺄 때는 괄호 칩니다. 맞습니까? 더하기 2x 마삼. 왜 괄호를 치는지 알죠? 얘를 하나로 보는 거야. 그랬더니 얼마 나왔습니까? 5x 마사가 나왔죠. 그럼 여러분 먼저 할 일이 뭐예요? 네모가 얼마인지를 구해야겠죠? 자, 여러분 괄호 친 건 자체를 하나의 식으로 보세요. 하나의 문자로 봅니다. 맞습니까? 절대로 따라 보지 마시고 하나의 통으로 보세요. 자, 그 다음 여러분 먼저 얘를 넘겨야겠죠. 여러분 넘기면 뭐 됩니까? 넘기면 이 플러스 전체가 마이너스 되는 겁니다. 그럼 원래 있던 식이 5x 마사가 되죠. 그럼 뭡니까? 플러스 넘기니까 마이너스 치고 괄호 치는데 여러분 괄호 안에는 절대로 바꾸지 않습니다. 그대로예요. 절대로. 알겠죠? 어떤 친구들은 또 얘를 부호로 바꾸는 게 있는데 절대로 안 돼요. 알겠죠? 괄호는 절대로 건드리지 않습니다. 그럼 여러분 네모 얼마 나오죠? 네모를 계산해 보니까 바로 암산합니다. 5x 빼기 2x죠. 3x가 나오고요. 마마 뿔이죠. 뿔3이죠. 마사 빼기 뿔3은 얼마입니까? 마사에서 3을 더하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다. 원래 식은 3x 마이너스 1이죠. 여러분 아직 안 끝났죠? 원래 식 알았으면 뭐 해야 됩니까? 다시 2x 마사 뭡니까? 뺀다는 겁니다. 반드시 괄호치고요. 2x 마사가 된다. 그럼 여러분 얼마죠? 3x에서 2x 뺀 거죠. x가 나오고요. 마이너스 1에서 마마 뿔이죠. 마이너스 1 플러스 3은 얼마입니까? 플러스 2가 되겠다. 답은 x 플러스 2가 된다는 겁니다. 굉장히 쉽죠, 여러분? 네, 어려운 문제 아닙니다. 반드시 여러분 풀 때 어떻습니까? 먼저 네모칸을 구하는데 이 항을 할 때 어떻죠? 절대로 괄호 안은 부호로 바꾸지 않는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